JEPQ 이티에프가 십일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낸다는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죠. 와, 에스앤피 오백이 일 퍼센트인데 제이피큐는 십일 퍼센트라니? 이 차이 정말 어마어마하죠. 사실 일반 배당 이티에프도 삼, 사 퍼센트 정도거든요. 이걸로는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죠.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이 JEPQ 이티에프입니다. 자, 한번 제대로 뜯어볼까요? 이건 나스닥 백 주식들을 담으면서 매달 돈을 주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돼요.
아니, 근데 어떻게 매달 십 퍼센트가 넘는 돈을 줄 수 있는 걸까요? 이게 제일 궁금하죠.
비밀은 바로 covered call 전략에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쉽게 말해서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미래에 오를 권리를 팔아서 지금 당장 돈을 버는 거예요. 제이피큐는 이걸 좀 다르게 해요. 이엘엔, 즉 주가 연계증권이란 걸 사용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생기는 특별한 위험이 있어요. 바로 거래 상대방 위험이라는 겁니다. 자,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실제로 천만 원 넣으면 얼마를 벌 수 있을까요?
좋아요. 제이피큐에 일만 달러, 우리 돈 천만 원 정도를 투자했다고 가정해보죠.
지난 일 년간의 배당 내역을 보면 매달 꼬박꼬박 돈이 나왔어요. 그래서 연간 소득이 천 달러가 넘게 나온 겁니다. 대단하죠? 와, 정말 솔깃한데요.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겠죠? 여기에도 단점은 있습니다. 가장 큰 단점은 바로 성장성입니다. 주가가 막 올라도 그 수익을 다 누리진 못해요. 그리고 또 하나, 매달 받는 돈이 고정된 게 아니에요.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. 결국 제이에이피오큐는 성장을 노리는 투자자보단 당장의 현금 흐름이 중요한 분들께 더 맞는 상품이죠. 자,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가요? 오늘의 꾸준한 소득, 아니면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.